본 동영상은 브랜드 가치평가 시스템을 보다 쉽게 습득하고 사용하는 데 불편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제작하였습니다. 우선 메뉴를 보겠습니다. 최상단에 언어 선택란이 있어 한국어, 중국어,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이는 언어 선택을 하면 모든 프로그램과 내용이 선택된 언어로 자동 전환되는 국제적인 시스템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나 가치평가와 투자비법 책과 함께 배포되는 프로그램에는 국제화 버전이 탑재되지 않았으니 국제화 버전은 원하시는 분에게 요청에 의거 별도로 제공됩니다. 메뉴 하단을 보시면은 그린 색깔 두 개의 박스가 있습니다. 하나는 비번 번호를 넣고 또 하나는 등록된 사용자명을 넣습니다. 본 메뉴에 보시는 바와 같이 여덟 가지 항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브랜드 가치 평가 이론, 피평가 업체 요약표 입력, 피평가 업체 요약표, 브랜드 가치 평가 입력, 브랜드 가치 평가표, 상증세법, 상증세법이라는 것은 상속세 증여세법을 말합니다. 상증세법에 의한 영업권 가치평가표, 브랜드 및 영업권 가치평가 보고서, 저장과 복구의 여덟 가지의 항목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각 항목별로 오른쪽에 표시되어 있는 화살표를 클릭하면은 즉시 이동이 되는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브랜드 가치평가 이론을 화살표를 클릭하면은 브랜드 가치평가학에 대한 모든 이론과 배경을 설명해 놓았습니다. 본 내용은 모두 가치평가와 투자, 투자비법 책에 있는 내용과 같거나 유사하기에 책을 가지고 계신 분은 책에서 찬찬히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여기에서도 읽어보면서 공부할 수는 있습니다. 왼쪽 상단을 보시면은 화살표가 있습니다. 이 화살표를 클릭하면은 메뉴로 이동이 되는데 모든 장과 페이지는 왼쪽 상단에 화살표가 있으니 모든 이동은 이 화살표를 클릭하면은 이동이 됩니다. 두 번째로 피평가 업체 요약표 입력창에 들어가겠습니다. 피평가 업체 요약에는 업체의 모든 기본 정보가 일목요연하게 열거되어 있어 무엇을 입력해야 하는지 사용자가 쉽게 알 수 있는 바 그린 색깔 있는 곳에 요구 정보를 입력하면 됩니다. 특별히 주지하고자 하는 것은 양식 하단에 직위 전문위원 성명 이름이 있습니다. 이 이름란에는 지금은 테스트로 되어 있는데 이 이름란에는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사용자 명이 등록과 동시에 입력이 됩니다. 그리고 평가기관명 요 밑에 있는 성명은 사용자나 사용자 단체가 용도에 맞게끔 사용하면 됩니다. 최상단의 관리번호는 사용자가 자신의 관리번호를 입력하여 평가 업무를 통제하고 관리할 수 있게 사용하는 것입니다. 클릭을 해보면은 다시 메뉴로 들어갑니다. 메뉴에 들어가서 세 번째 피평가업체 요약표를 보겠습니다. 이 본장은 전장에서 입력된 내용을 보는 곳으로서 입력창가 별도로 만들어 놓은 것은 후일에 각의 업체 자료를 보고자 할 때 복구 기능을 통하여 각의 업체 현황을 언제든지 쉽게 볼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별도로 만들어 놓은 장입니다. 복구 기능에 대해서는 나중에 별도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다시 화살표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메뉴로 들어가겠습니다. 메뉴에 들어가면은 우리가 네 번째로 브랜드 가치평가 입력, 즉 브랜드 가치평가 기본정보 입력창으로 이동이 됩니다. 기본정보 입력창에는 피평가 업체의 브랜드 강도, 여기 브랜드 강도의 창입니다. 그리고 여기 브랜드 자산성을 측정하여 입력하는 곳으로서 두 개의 입력 창구가 있습니다. 브랜드 강도는 브랜드 강점 기여도 그리고 위험도를 분석하기 위해서 화면에 보이는 열두 가지 항목을 각 항목당 백 점 만점을 기준으로 평가 점수를 부여하고, 브랜드 자산성은 브랜드 가치를 분석하기 위해서 화면에 보이는 열두 가지 항목을 각, 각 항목당 백 점 만점 기준으로 평가하여 점수를 부여합니다. 여기서 측정된 평가 점수는 여기서 측정된 평가 점수는 다음 장으로 넘어가서 필요한 재무정보와 결합하여 브랜드 가치 평가가 되는 프로세스입니다.
세부적인 내용과 입력 요령 그리고 의미는 책자 가치평가와 투자 비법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다시 메뉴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메뉴에 들어가서 다음 장인 브랜드 가치평가표를 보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이 화면은 브랜드 가치평가표로서 여기 브랜드 강도 점수와 브랜드 자산성 점수가 동시에 나타납니다. 입력된 자료가 여기서 나타납니다. 그리고 입력된 이 자료가 기설정된 가중치와 결합하여 평가 점수가, 종합적인 평가 점수가 부여됩니다. 그리고 오른쪽 중간에 보면은 기본 정보, 기본 재무정보 세 가지를 입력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총 기업가치고, 여기 보시면은 기업가치고, 하나는 순자산가치를 입력합니다. 또 하나는 총 무형가치. 아, 무형가치는 입력이 자동으로 되니까 입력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음에 보면은 주당 주가 자산 배, 주가 자산 배율 피비알을 입력합니다. 여기에 주가 자산 비율이나 순자산 가치는 재무제표를 보고 쉽게 찾을 수가 있고 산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총 기업가치, 본질적인 기업가치 평가 방식은 이거는, 어, 지금 현재 우리 본 시스템에서 제공하는 가치평가 방법, 기업 가치평가 방법을 통하여 산출하는 것이 가장 편리하고 쉬운 방법입니다. 이 세 가지 재무정보를 입력하면은 이 재무정보를 통해서 이러한, 어, 평가 점수와 결합하여 프로세스를 통해서 마지막으로 나타나는 것이 브랜드 가치, 무형 가치 기준 브랜드 평가와 자산 가치 기준 브랜드 평가 두 가지를 구분하여 브랜드 가치 평가가 만들어집니다. 해당되는 공식은 여기에 제시되어 있습니다. 다시 우리가 메뉴에 들어가 보면은 상증세법에 의한 영업권 가치평가표가 있습니다. 상증세법이라는 것은 상속세 증여세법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영업권 가치평가를 클릭하면은 상증세법에 의한 영업권 가치평가표로 이동됩니다.
사실 영업권 가치평가표는 브랜드 가치평가와는 성격이 다릅니다. 그러나 영업권 가치평가를 별도의 큰 목차로 분리하지 않고 브랜드 가치평가의 편의상 하나의 장으로 편입시켰습니다. 본 영업권 가치평가는 한국 세법에서 정한 상속증여세법에 의한 영업권 산출 방식을 채택하여 시스템으로 소개하는 것입니다. 보시는 화면의 하단에 그린 색깔로 되어 있는 재무정보 입력창이 있습니다. 여기에 순손익, 삼 개년도 순손익과 자기자본, 그리고 자본환원율, 지속연수, 매입영업권 잔액을 입력하는 란입니다. 본 영업권 가치평가의 절차와 방법, 그리고 이 공식은 화면에서 열거되어 있는 것과 같이 여러분이 찬찬히 보시고 그 절차대로 따라가면 됩니다. 세부적인 이론과 사용요령, 입력에 대해서는 가치평가와 투자비법이라는 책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화살표를 클릭하면 메뉴에 들어갑니다. 이로써 우리가 브랜드 가치평가와 상증세법에 의한 영업권 가치평가표를 만들었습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브랜드 및 영업 가치평가 보고서입니다. 보고서를 클릭하시면은 전장에서 산출하였던 영업권 가치평가와 브랜드 가치평가가 여기에서 정리하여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 오른쪽에 이 칼럼을 평가 대상을 클릭하시면은 브랜드 가치평가, 영업권 가치평가를 원할 때는 영업권 가치평가를 누르면은 모든 자료가 자동으로 바뀝니다. 본장은 브랜드 가치평가 보고서와 영업 가치평가 보고서를 선택하여 볼 수 있으며 이러한 내용은 자동으로 모두 작성됩니다. 보고서의 그린 색깔이 있는 부분은 사용자 혹은 평가자가 주관적인 의, 의견을 임의로 구사할 수 있으며 자기의 추가적인 의견을 제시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제 다시 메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에 들어가면은 아까 제가 말씀했던 저장과 복구 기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장과 복구 기능을 클릭하면은 여기에 본 시스템에는 복구 기능과 복구 지침과 저장 지침이 있는데, 본 시스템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삼십 개의 공간이 있습니다. 삼십 개의 공간에 프로젝트나 비평가회사의 모든 자료를 저장할 수 있고, 향후 언제든지 저장된 평가 자료를 선택하여 복구하여 볼 수가 있습니다. 화면에서 복구 지침, 저장 지침을 읽어보시면 그 안내를 잘 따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일 번, 일 번 사항은 현재 작업하는 자료나 현재 작업이 완료된 데이터입니다. 이 데이터를 저장하고 싶은 곳에다가 선택하여 입력하는 것입니다. 저 복사하여 붙여넣기라는 것입니다. 붙여넣을 때는 필히 절대값으로 붙여넣어야 됩니다. 절대값이 아닐 때는 숫자가 변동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필히 절대값으로 붙여넣어야 된다는 거와, 그리고 왼쪽에 복구 지침에 보시면은 저장되어 있는 번호는 저장 기록부에 자동으로 나타납니다. 복구하고 싶은 번호를 여기에다가 선택 저장 번호에다가 입력을 하면은 모-, 옛 모든 저장 자료가 다시 복구된다는 것을 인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저장 공간 삼십 개가 부족한 경우는 필요 없는 저장 번호에다가 덮어 씌우든가 아니면은 이 시스템을 통째로 카피를 하여 새로이 프로그램을 운영하든가 아니면은 이 공간을 모두 비우고 보시는 바와 같이 이 페이지만 복사를 하여서 별도로 보관하고 있다가 필요할 때 여기에다가 그 자료를 덮어 씌워서 재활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편의상 삼십 개의 저장 공간을 제공되었으니 이 공간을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클릭을 해본다면은, 어, 메뉴로 돌아왔습니다. 이로써 간단하나마 브랜드와 영업권 가치평가 프로그램의 사용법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사용하시다가 문제가 발생 시 혹은 의문이 있으시는 표시되어 있는 이메일 주소 씨오피터 닷 넷로 연락해 주시면 성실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만일 프로그램이 문제가 있을 경우는 즉시 교체해 드리고 새로운 업그레이드판이 나올 경우는 부담이 안 가는 범위 내에서 약간의 실비로 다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